며칠 후 다시 노래 연습을 하러 간 가족들.
너, 너 지금 도레미파솔라시도 어, 음 테스트 할 거야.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해봐, 시작. 도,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그다음 도시라솔파미레도.
도, 시, 아, 잘못한.
봐봐, 너 못하잖아. 계단에서 올라가서 내려가서 올라가서 내려가서 지금 해, 빨리. 여기 사람 있으니까 한층 올라가서 지금 빨리 너 해. 너 지금 노래 그 도레미파솔라시도 모르면서 어떻게 노래하려고 그래. 빨리 해.
북에서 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는 진범이 난생 처음 배우게 된 도레미가 이렇게 어려울 수가 없다.
여기 와서 도레미라는 거 알아.
한 계단씩 올라설 때마다 음계도 올라가는 연습.
도, 레, 미.
하지만 진범이의 도레미는 제멋대로 춤을 춘다. 오늘의 연습곡은 아리랑. 그런데 철진이의 눈은 천근만근이고 민석이는 연신 하품하느라 집중을 못한다.
선생님 자꾸 하품해서 민석이 못하겠어. 민석이 집에 가.
급기야 지휘자 선생님의 불호령이 떨어졌다.
땅바닥에 붙어있어. 앞에 보지도 않아.
민석이의 표정은 굳어지고 총각 엄마 태훈 씨도 바늘방석이다.
음악이 신이야. 죄송해요 선생님. 다 나와. 악보 들고 나와. 어.
열한 명의 합창, 한 명이 앞서도 한 명이 뒤처져도 안 되는 일. 태훈 씨가 민석이에게 한 번 더 주의를 준다. 하지만 여전히 계속 박자를 놓치고 마는 민석이. 혼나고 나니 목소리는 더 기어들어간다.
눈 똑바로 떠 너. 너 다음 주에 성냥 캠핑 갖고 와서 이거 눈에 끼울 거야 너. 너가 지금 집중 못하고 있잖아. 몇, 몇, 몇 날 며칠을. 눈 똑바로 뜨고.
민석이 연습을 안 해요. 솔직히 말해서 제일 못하는 애가 몇 명 있었어요. 근데 그들은 지금 노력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십팔 일 남았어요. 십팔 일인데도 아직도 음정 박자를 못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환장할 노릇이죠.
잠시 후 연습 도중 쫓겨난 민석이가 계단을 오른다. 아이들 중에서도 고집이 가장 센 민석이가 조화를 맞춰 합창을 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다. 며칠 후
너무 많은데? 이거요? 우리 공연할 때 친구들 부르는 거야.
한 몇 명이나 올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애들 받아놓고 안 해줄지 모르.
음.
차라리 도장도 달라고.
학교 가는 길이 언제나 즐거운 진범이는 친구들에게 고향도 얘기했다.
재밌어요. 저는 재미있고 즐거운데요. 학교 다니는 게.
진범이는 학교에서 친구들이 다 알아요? 고향이.
네. 저 학교 들어갈 때 공개하고 들어갔어요.
학교 들어간 첫날 이렇게 반에 이제 배정받고 가잖아요. 그럼 선생님들하고 같은 반 친구들한테 자기는 북한에서 와서 잘 모르니까 많이들 좀 도와주고 나랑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애, 오히려 막 이렇게 막 숨죽이고 막 어쩔 줄 몰라 해서 막 하는 것보다 떳떳하게 자신 있게 밝히니까 아이들도 아 그냥 다른 데, 다른 고향이 다른 데구나라고만 인식을 하고 그냥 친하게 지내더라고요.
음.
여느 중학생처럼 친구 반찬 뺏어 먹으며 장난치느라 여념없는 진범이. 오늘 점심시간의 화제는 단연 진범이의 음악회다.
그러면 너네 아는 노래 모르겠어. 안 와. 어떻게 할 수 있어? 너네 다 올 수 있냐, 너네? 나 얘가 제일 안 믿겨.
억철이네 반은 아직 수업 중.
자, 오늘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참 억철이 저기 이번에 무슨 좋은 공연을 한다고 들었는데 앞에 나와서 한번 그 반학생들한테 얘기 좀 해줄래? 응, 억철이 앞으로 가.
수줍음 많은 억철이가 친구들에게 가족음악회 소식을 잘 전할 수 있을까?
어디서 하는데? 제목이 뭐야? 어, 어디서 해?
그거 양천구 목동에서 한대. 목동? 몇 시?
몇 시? 몇 시부터 몇 시?
목동 뭐 뭐라나? 아, 몇 시냐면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 일곱 시 시작이래. 무슨 노래 하냐면 그게 아마 아, 아.
어떤 노래 하는데?
응? 그거 뭐, 뭐 You Raise Me Up이나 그런 거. You Rai You Raise Me Up.
유레이즈미요?
아, 참.
아, 진짜 안 돼요. 아, 안 해. 그러니까.
노래는 못했지만 초대장 돌리기는 성공.
야, 대박!
어느새 친구들에게 둘러싸인 억철이다.
나, 나, 나 가도 돼? 와. 고마워.
며칠 후 드디어 가족음악회 마지막 연습날.
오늘 이제 마지막 연습.
좀 어떠세요?
막 떨려요. 떨리고 아, 또 모르겠어요. 머리가 막 아무 생각이 없네요. 허리 세워. 기대지 마. 오늘 마지막 연습이야.
이게 웬일인가. 고음불가 녀석들이 이제 제법 노래를 부른다. 그때 갑자기 불이 꺼지고 마지막 연습을 앞둔 아이들에게 응원차 지휘자 선생님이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
야, 완전 감동인데? 오, 야.
늘 혼나느라 정신을 못 차렸던 아이들의 얼굴에 처음으로 웃음꽃이 폈다.
삼촌. 아, 이런 건 처음이에요.
괜찮지? 내가 네 선물해준 거.
완전 좋아요. 처음 받아봤어요.
아, 저희 애들 처음에 크리스마스 캐롤 연습할 때 네, 진범이가 처음 하는 크리스마스라 그래서 제가 아이들 연습하다가 선생님이 너희 크리스마스 선물 줄게 이랬었거든요. 그 약속을 지키려고 아, 뭐예요 지금? 오늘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야, 다리랑 좀 어떡해.
지휘자 선생님과의 마지막 연습곡.
우리 하나 들리면 옆 사람 손 들고 내 손에.
그런데
정신 어디다 두는 건 내일인데 너 어머나 선생님 함께라면 자유롭게 나와야 되는 거야. 니네 음도 안 맞고 지금 어쩌라는 거냐?
오늘도 선생님의 호통은 멈추질 않는데
세부터 엄청 떨어져.
과연 내일 공연을 무사히 올릴 수 있을까?
가서 푹 자고 아마 잠이 안 올 거야. 하지만 자야 돼. 어떻게 해서든 자야 되고 목에 수건 하나씩 꼭 그렇게 감고 자. 알았어? 알겠어. 어.
자, 우리 내일 잘하고 내일 무조건 화이팅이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손 씻지 말아야지.
어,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거든요. 두 달 동안 같은 걸 계속 틀리니까 속상하기도 했었는데 지금 잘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내일은 그냥 아이들은 무대에선 아이들이 주인공이니까 아이들한테 맡기려고요.
이제 연습할 기회가 시간이 없죠. 이제 아, 아직 부족하지만 열심히 집에서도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내일 꼭 멋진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